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전북 지역에서 지난 9일부터 10일 오후 6시 기준 코로나19 확진자 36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돌파 감염도 4명이 나와 누계는 25명이 됐습니다.
전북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는 2학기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까지는 전면 등교하게 됩니다. 또 4단계에서도 유치원과 초등 1, 2학년, 특수학교 등은 전면 등교를 원칙으로 합니다.
민선 7기 전북도의 공약 이행 사항을 점검했습니다. 지난 기간 성과와 앞으로의 남은 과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전국 민주노동조합 총연맹 전북본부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가석방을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정부의 이런 결정은 황금 만능주의를 봉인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뉴스입니다.
전북 지역에서 지난 9일부터 10일 오후 6시 기준 코로나19 확진자 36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 15명, 군산 8명, 김제 4명, 정읍 3명 등입니다. 돌파 감염도 4명이 나와 누계는 25명이 됐습니다. 이에 따라 도는 요양병원 등 요양시설 종사자 등에 대한 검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전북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는 2학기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까지는 전면 등교하게 됩니다. 전북도 교육청은 10일 개학 직후부터 곧바로 전면 등교를 적용하기로 했다면서 2학기 학사 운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4단계에서도 유치원과 초등 1, 2학년, 특수학교 등은 전면 등교를 원칙으로 합니다. 나머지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은 4분의 3 이내에서 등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면 원격 수업으로의 전환은 반드시 전북교육청 그리고 방역당국과 협의하도록 하는 등 원격 수업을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LG헬로비전 전북방송은 민선 7기 임기 1년을 남겨둔 시점에서 전북 지역 광역기초자치단체 공약 이행 사항을 점검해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전북도의 공약 내용 살펴볼 텐데요. 민선 7기 전북도 3년 동안의 성과와 남은 과제는 무엇인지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도는 전체 공약 101개 가운데 완료 사업은 농생명 융합클러스터 구축 사업과 새만금 산업단지, 국가산업단지 전환사업 등 2개 사업입니다. 임기 이후까지 계속 추진할 사업 56개와 임기 말 마무리되는 사업 43개에 대한 공약 이행률은 57%로 절반을 넘었습니다.
전북도는 민선 7기 3년 동안 신산업 육성을 통해 산업 구조를 바꾼 것을 가장 큰 성과로 꼽았습니다.
전북의 경제 체질 개선과 산업구조 전환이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탄소와 수소산업, 또한 재생에너지, 홀로그램 등 신산업을 육성해서 미래의 시장을 선도했고, 과거에 경공업과 일부 대기업에 의존하던 전북의 산업 지도를 신산업 중심으로 새롭게 바꾸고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북도 공약의 경우 중장기 사업이 대부분입니다. 임기 이후까지 계속되는 사업만 32개 사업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서부 내륙고속도로 부여 익산 구간 조기 착공 사업 등 5개 공약의 경우 재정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사업 기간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임기 후에도 계속 추진해야 될 사업이 32개이고 임기 내에 완료가 가능한 사업은 69개입니다. 이러한 모든 사업이 착실히 추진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북도가 민선 7기 기간 제시한 공약을 모두 이행하기 위해 필요한 예산은 11조 원. 하지만 지난해 말까지 전북도가 확보한 예산은 3조 8천억 원대에 그쳤습니다. 민선 7기 남은 기간 어떻게 관련 예산을 확보하느냐가 최대 과제로 남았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휴직하거나 실직한 시민들의 일자리가 생길 예정입니다. 전북도는 도내 86개 주요 관광지 방역관리요원 300여 명을 채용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평균 급여는 180만 원으로 이달 말까지 도내 14개 시군에서 자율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전국 민주노동조합 총연맹 전북본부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가석방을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는 이재용 가석방 결정은 돈이면 가능하다는 황금 만능주의를 문재인 정부가 공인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농사를 짓거나 산업을 발전시켜 우리나라에 기여한 공로가 있는 노동자의 경우 감형한다는 예를 들어본 적 있느냐는 고 노회찬 전 의원의 발언을 다시 물었습니다.
지자체가 토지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살고 있는 주민들과의 협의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네, 임실군이 농공단지 개발 과정에 주민과 충돌 없이 토지 보상을 마쳐서 우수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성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실군 오수면 금암리 일원의 산자락입니다. 임실군은 이곳에 오수 제2농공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농공단지 조성에 앞서 필수가 되는 건 주민 동의. 임실군은 17만여 제곱미터 114필지에 대한 보상 협의를 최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해 1월부터 협의를 시작해 1년 6개월 만에 완료했습니다.
임실군은 보상 협의를 위해 주민을 직접 찾아가 설명하고 읍면동 사무소에서 소유권 이전과 보상금 청구까지 한 번에 해결해 주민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오수 제2농공단지 조성 사업은 강제로 토지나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전국 최초의 우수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보상협의 서비스와 주민들의 협조로 토지 수용 없이 100% 보상협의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산업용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조성되는 오수 제2농공단지는 치즈와 식료품 산업, 금속과 비금속 제품 등이 주요 유치 업종입니다. 특히 이달 초 문을 연 반려동물 추모공원과 연계해 반려동물 관련 산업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자체 노력과 주민 이해가 맞물려 개발에 탄력을 받은 임실농공단지. 앞으로의 발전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헬로TV뉴스 성정환입니다.
외래어 등이 수록됐다는 지적을 받은 전북도 방언사전이 이달 말쯤 다시 발간됩니다. 전북도는 10일 방언사전 수정 작업이 끝났다며 교정과 교열을 거쳐 이달 말쯤 다시 펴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외래어가 별도 부록 형태로 담긴 새 방언사전은 각계에 배부될 예정입니다. 김제 시민운동장에 형형색색의 호박이 매달린 덩굴 터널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김제시 농업기술센터는 2년 전쯤 시민운동장 산책로 130m에 관상용 호박 20종과 능소화, 열매마 등이 달린 그늘 터널을 조성했습니다. 이 조형물은 2023년 새만금에서 열리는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행사에 대비해 시범 운영한 겁니다.
김제 시민운동장에 조성된 생태 덩굴식물 그늘 터널은 형형색색 특이한 모양의 관상용 박과류로 폭염에 따른 도시민 무더위 그늘 쉼터 및 자연학습장으로 활용되길 기대합니다.
김제로 전입하면 인터넷과 TV 요금이 감면됩니다. 김제시는 10일 LG헬로비전 전북방송과 업무 협약을 맺고 전입 가구의 경우 TV와 인터넷 요금을 1년 동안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 양측은 지역 전입자 유치를 통한 인구 증가를 위해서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다양한 출산 정책을 해주고 또 일자리에 대한 다양한 정책을 해주고 정주 환경에 대한 다양한 정책을 해주고 또 청년들이 문화를 즐기기 때문에 이런 청년 문화를 만들어주는 다양한 정책을 내놔서 보건복지부에서 김제시를 가장 전국에서 우수한 기관이다 해서 대통령 기관 표창을 받게 된 것입니다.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익산의 한 고등학교에서 유도부 선배 4명이 후배 1명을 단상 아래로 던져 피해 학생이 큰 부상을 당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는 기사인데요. 전국학부모연대와 피해 학생 부모 측 등에 따르면 익산의 한 고교 유도부 1학년인 A군은 지난 4일 오후 9시쯤 학교 강당에서 야간 훈련을 마치고 간식을 기다리며 휴식을 취하던 중 사고를 당했다는 겁니다. 당시 A군은 2학년 선배 4명에 의해 1m 아래 단상 아래로 던져졌다고 하는데요. 이 사고로 A군은 중추신경 등을 크게 다쳐 전치 32주 진단을 받고 병원에서 치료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발가락만 간신히 움직일 수 있을 뿐 팔과 다리는 움직일 수 없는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다고 하는데요. A군의 어머니는 휴식을 취하고 있던 아들에게 상급생 중 한 명이 텀블링을 해보라고 권했고 이를 거절하자 3명을 더 불러서 팔과 다리를 잡아 아래로 던졌다며 가해 학생들은 장난으로 그랬다고 하는데 이는 명백하게 폭력을 행사한 것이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고로 아들이 다시는 운동을 할 수 없게 됐다는 진단을 받았다고 울분을 토했다고 하는데요. A군의 어머니는 지난 6일 오후 가해 학생들을 경찰에 고소했으며 민형사상 책임도 물을 예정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남원시가 코로나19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역학조사 요원을 2배로 확대했습니다. 남원시는 코로나19 4차 유행이 본격화되면서 비상근무 인력 50명을 코로나19 역학조사 요원으로 추가 선발했습니다. 남원시 보건소는 이들이 확진자 발생 시 현장에서 역학조사를 할 수 있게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감염병에 대한 선제적 대응으로 남원 시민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나가겠습니다.
남원시는 안심식당 13개소를 추가 지정했습니다. 안심식당 지정 대상은 음식 덜어먹기가 가능한 도구를 제공하고 위생적 수저관리, 종사자 마스크 착용, 업소 내 손 씻기 시설 등 4대 실천과제를 이행하는 음식점입니다. 시는 지정된 안심식당에 대해서 민간 포털과 지도앱에 위치와 지정 정보를 제공합니다.
안전한 외식 환경 조성으로 남원 시민은 물론 관광객도 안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식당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로 인해 최근 낮술 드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네요.
네, 사적 모임 인원수 제한이 있다 보니 아예 규제가 없는 대낮에 모여 술을 마신다는 겁니다.
아니 무슨 코로나 바이러스가 밤에만 활동하는 것도 아닐 텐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낮술이 늘다 보니 음주운전도 덩달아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음주운전은 낮이든 밤이든 엄연히 불법이고 자신과 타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행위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